이해 쏙쏙 해부학. 요요요 방형근 몸통을 옆으로 골반을 올리는 요추 안정화 근육.
이해 쏙쏙 해부학 수업의 조이사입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요방형근입니다. 제가 사용하는 강의 PPT 자료는 저의 개인 인스타 공지 채널에 올려놓도록 할 테니 필요하신 분들은 다운로드 받아 같이 공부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오늘 강의 시작해 보도록 하죠. 요방형근, 지금 나와 있는 그림이 요방형근 근육입니다. 우선 근육 이름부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방형근에서 요는 허리를 뜻합니다. 그래서 같은 한자를 쓰는 다른 용어에는 요추가 있고요. 그 다음은 장요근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 요는 허리구나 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글자는 이제 방형, 이제 방은 이 네모방을 뜻합니다. 방의 뜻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이 네모라는 뜻이 있고요. 자, 형은 이제 모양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방형은 네모 모양이다 라고 쉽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보시면 근육의 생김새가 약간 이제 사각형으로 좀 되어 있거든요. 완전히 딱 떨어지는 사각형은 아니지만은 언뜻 이 사각형 모양을 좀 나타내고 있죠. 그래서 이 방형은 네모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마지막 근은 쉽죠? 근육. 그래서 이 허리 쪽에 있는 이 네모난 근육을 요방형근이라고 합니다. 영어로는 quadratus lumborum이라고 합니다. Quadratus. Quad 하면은 사를 뜻한다라고 그냥 쉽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흔히 이 필라테스 포지션 중에 quadruped, 네발기기 자세가 있고, 허벅지 앞쪽에 있는 그 네 개의 근육 있잖아요. Quadriceps, 이 대퇴 사두근. 그래서 이 quadratus는 사각형을 뜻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Lumborum은 이제 요추죠. 그래서 허리 쪽에 있는 네모난 근육, quadratus lumborum. 근육 이름이 좀 길잖아요, 영어로는. 그래서 간편하게 말합니다. 어떻게 말하냐? 앞글자만 따서 QL. 그래서 QL은 요방형근을 뜻한다. 제가 앞으로 QL, QL 그러면은 아, 선생님께서 요방형근을 말씀하시는구나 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제 근육 이름 영어까지 살펴봤고요. 지금부터는 기시정지를 살펴볼 차례입니다. 기시정지, 근육이 붙어있는 위치죠. 자, 이 근육은 어디 붙어 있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시점은 이제 골반입니다. 자, 골반. 요게 이제 골반이잖아요. 근데 골반은 뭐 천골과 뭐 좌골과 치골과 장골 여러 개로 좀 구성이 되어 있죠. 지금 골반 중에서도 장골에 붙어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장골이에요. 장골.
장골 윗부분 있죠? 산에 보면 그 산의 그 능선, 그래서 장골 능이라고 합니다. QL은 어디 붙어 있다고요? 장골 능에 붙어 있고요. 그 다음 붙어 있는데 보면은 이건 이제 요추뼈죠. 여기가 요추 4번, 그 다음에 위쪽이 3번, 2번, 1번, 여기가 흉추 T12번 됩니다. 늑골은 그 립이에요. 요거 립 12번, 립 12번. 지금 보시면은 여기가 요추 5번이거든요. 요추 5번에는 일단 붙어 있지 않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추 4번부터 그 다음에 1번까지. 그래서 QL이라는 근육은 요추 4번부터 1번. 여기가 어딥니까? 가로 횡, 횡으로 돌출된 부위, 여기가 횡돌기라고 합니다. 횡으로 돌출된 부위, 횡돌기. 요추 1, 2, 3, 4 횡돌기에 붙어 있고요. 그 다음에 립 12번에 붙어 있다. 이 부위가 이 정지점에 해당이 됩니다. 자, 지금까지 기시 정지를 살펴봤습니다. 근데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거는 이제 평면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상상이 안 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좀 더 이 구체적으로 QL이 어디쯤에 위치해 있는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옆에서 본 모습이거든요. 측면에서 볼 때 QL은 어디 쪽에 있습니까? 신체를 반으로 쭉 나누게 되면은 앞쪽이 아니라 뒤쪽에 있죠. 아까 평면으로 볼 때는 그게 잘 보이진 않잖아요. 그래서 전면으로 파고 들어가면은 제일 앞쪽에는 복부 근육들이 있죠. 복부 근육들을 벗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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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장기들이 있습니다. 장기들을 걷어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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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장요근이 있습니다. 장요근을 걷어내면 그 위치에 QL이 있습니다. 상상되십니까? 자, 이번에는 후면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쪽이죠? 자, 후면의 대표적인 겉에 있는 큰 근육 뭐가 있습니까? 바로 lat muscle, 광배근 있죠. 광배근을 걷어내고 그 다음에 기립근을 걷어내면 바로 QL이 있습니다. 상상되십니까? 그래도 이해 안 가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번에 해부학 어플을 통해서 한번 QL을 찾아보도록 하죠. 자, 이게 신체 전면의 모습이거든요. 선택된 근육은 복부 근육입니다. 자, 복부 근육을 제거하면 또 다른 복부 근육이 나오고요. 복부 근육을 우선 다 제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제거하면은 자, 요추가 보이죠? 이 안쪽에.
자, 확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추가 보이고, 그 다음에 여기 나와 있는 근육이 장요근에서 소요근에 해당됩니다. 소요근도 제거하고, 그 다음에 요건 이제 대요근이죠. 대요근도 제거하고, 그 다음에 나와 있는 요 근육이 바로 오늘의 주제 Quadratus Lumborum, 요방형근입니다. 이해되십니까? 자, 그럼 뒤에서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뒤로 넘기고, 선택된 근육은 광배근입니다. 광배근 제거. 그 다음에 여러 근육들이 있는데, 자, 여기 나와 있는 기립근들도 하나씩 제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립근들을 제거하면은 바로 이 근육이 QL, 이 근육이 바로 요방형근입니다. 측면에서 보면은 크게 많은 근육들이 가려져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방형근을 이제 palpation, 이 촉지를 할 때는 정면에서 들어가기보단, 역시 후면에서 들어가기보단 이 측면에서 장골능과 12번 늑골 사이를 살포시 눌러줘 가지고 QL을 풀기도 합니다. 이러한 부분을 참고하시면 되고요. 지금부터는 이제 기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부학에는 기시정지가 있고, 지금부터는 기능 살펴보겠습니다. 붙어있는 위치를 기시정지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 이 두 개의 지점이 멀어지게 되면은 QL 입장에서는 늘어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스트레치. 근데 기능은 늘어나는 움직임이 아니라 기시와 정지가 가까워지는 움직임, 해당하는 근육이 짧아지는 움직임을 해부학에서는 액션, 기능이라고 말합니다. 자, 쉽게 그냥 골반이라고 보고요. 그러니까 장골능이긴 하지만은 간단하게 A 지점, 그 다음에 요추에 붙어 있고 립에 붙어 있잖아요. 역시 그냥 간단하게 다른 지점은 허리 옆쪽 측면이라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허리 측면과 골반이 멀어지게 되면은 이 근육은 늘어나게 되는 거고, 이런 식으로 가까워지게 되면은 QL은 짧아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QL의 기능은 요거죠, 요거. 지금은 짧아지게 된 거니까 척추의 어떤 움직임입니까? 바로 lateral flexion, 측면 굴곡, 축굴이 QL의 첫 번째 기능이 해당이 되는 거고, 근데 척추가 움직이지 않고 QL이 짧아지게 된다면은 골반이 위로 올라가도 QL은 짧아지죠. 그래서 골반의 elevation, 거상도 QL의 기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능을 살펴봤는데, 저희가 이 스트레칭이 나와서 그런데 많은 강사분들이 QL이 좀 긴장됐다, 뭐 타이트하다, 뭐 풀어줘야지, 이런 식으로 QL 스트레칭에 들어갈 수 있잖아요. 뭐 대표적인 QL 스트레칭은 필라테스에서 머메이드 동작이 해당이 되겠죠. 그래서 풀어줘야지 라고 생각한 이유는 대부분 체형이 좀 틀어졌기 때문에 긴장된 근육을 풀어주기 위해서 QL을 풀어줘야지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체형이 어떻게 틀어졌길래 QL을 풀어줘야지 라는 생각을 하냐면요, 바로 대표적으로 이러한 체형이 있습니다. 한번 봐볼까요? 관상면상에서 후면에서 바로 본 모습인데, 지금 이 분 같은 경우에는 좌우의 골반의 높낮이를 봤을 때 왼쪽 골반이 올라가 있죠. 이런 식으로 골반이 올라갔나 안 올라갔나는 이제 뭐 장골능의 높낮이, 아니면 정면에서는 ASIS의 뭐 높낮이, 대략적으로 이렇게 뼈를 만져서 골반을 평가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한쪽 골반이 올라갔네? 그러면 올라간 쪽에 QL은 단축되어 있구나, 긴장되어 있구나 라고 보기도 하고, 회원분 캐딜락에 엎드려 보세요. 발은 바깥쪽으로 좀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발끝 좀 잡아당기고 엎드린 상태에서 뒤꿈치를 비교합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 한쪽이 좀 튀어나왔고 한쪽이 좀 들어가 있고, 그렇게 되면은 골반이 틀어져 가지고 이러한 결과가 나왔구나. 그래서 이게 단족이라고 하죠. 다리 길이가 짧은 쪽, 장족은 다리 길이가 긴 쪽. 다리 길이가 좀 이렇게 차이가 있다면은 이렇게 짧은 쪽에 QL이 이런 식으로 역시 또 짧아져 있다. 그러면 이제 회원분은 오른쪽을 좀 이렇게 이완시켜주는 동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많이들 생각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체형이 틀어진 것 또한 결과다. 결과다. 많은 분들이 선생님 저는 이제 뭐 허리가 아파요, 허리 통증, 아니면은 골반 부위가 불편해요, 뭐 골반 통증. 그래서 통증이 나타난 걸 결과라고 보잖아요. 결과라고 보고 이런 결과를 해결하기 위해서 원인을 해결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러한 결과의 원인을 틀어진 체형이라고 보기도 합니다. 틀어진 체형 때문에 이렇게 아프게 된 거니까 이거를 해결해야지, 이게 원인이야 라고 생각을 하는데, 틀어진 체형 또한 원인이 아니라 결과다. 여러분들은 이 점을 꼭 이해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면 근본적인 원인은 뭐가 있을까요?
뭐 때문에 체형이 틀어지고 심하신 분들은 이러한 통증까지 나타나게 된 걸까요? 근본적인 원인의 대부분은 어디에 있다? 나의 평상시 좋지 않은 자세와 움직임에 있다. 그러니까 좋지 않은 자세와 움직임으로 인해 가지고 계속 근육의 불균형이 심해지게 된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좋은 자세와 좋은 움직임을 해야 될 것이고, 운동 강사로서는 회원분한테는 좋은 움직임을 학습시켜 줘야겠죠. 필라테스 기구라는 걸 통해서 좋은 움직임, 재학습이 필요하다라고 보면은 자연스럽게 근육의 불균형은 좋아지고 체형 또한 개선되고 통증 또한 감소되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좋은 움직임, 좋은 운동은 오늘 제가 좀 이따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이어서 나가보도록 하죠. 여기에는 이제 기능이 정리가 되어 있네요. 첫 번째는 아까 lateral flexion, 측면 굴곡이라고 말씀드렸고, 두 번째는 골반에 올라가는 elevation 기능이 있습니다. 근데 세 번째가 있네요. 바로 요추 안정화라고 나와 있죠. QL 하면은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될 게 바로 요추 안정화입니다. 처음에 로고송 들으셨나요? 노래에 보면은 요방형근은 요추 안정화 근육이다 라고 나와 있죠. 이게 중요해요. 3번 요방형근의 중요한 부분은 3번이다. 여러분 꼭 기억을 해주시면 되고요. 요추뼈는 5개가 있잖아요. 탑처럼 쌓아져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탑처럼 쌓아져 있는데 이 분절 간의 안정성이 떨어진 모습입니다. 척추가 5개 쌓여져 있는데 외부의 스트레스가 가해졌을 때 척추는 쉽게 무너져 내립니다. 그래서 척추가 무너지지 않으려면은 아기를 들었을 때 외부의 부하가 가해졌을 때 그대로 정렬을 유지하려면은 근육들이 필요합니다. 요추를 잡아주는 근육들이 필요하다. 여기 보시면은 하나씩 하나씩 양 옆에서 잡아주고 있잖아요. 이 친구들이 바로 오늘의 주인공 QL이 됩니다. QL. 그래서 QL이라는 근육은 요추를 측면에서 잡아주는 근육이다. 그래서 QL의 별명은 요추 측면 안정화 근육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강의를 들으신 분들은 아, 그래, QL 정말 요추 안정성에 중요한 근육이다. 아, 그러면 QL을 좀 강화시키는 훈련을 해봐야겠다. QL을 강화시키려면 아까 기능대로 척추를 측면 굴곡 시키면은 근육에 힘이 들어가니까 강화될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이러한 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캐딜락 기구를 이용해서 보면은 side bending, 측면 운동을 하고 있잖아요. QL까지 힘이 쫙 하고 들어가겠죠.
물론 QL 운동이긴 해요. 요방형근이 강화될 수 있는데 요추의 안정성이 떨어진 분들은 요추 통증을 겪을 확률이 상당히 높겠죠. 그렇다면은 그분들이 이 동작을 하기에는 약간 힘들 수가 있고 동작을 수행하는 과정에 있어서 허리 찝힘, 불편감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허리가 불편하다면은 좀 더 안전하게 QL을 강화시킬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 허리 아프신 분들이 QL을 안전하게 강화시킬 수 있는 방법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그것은 바로 연구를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죠. 척추 재활의 권위자 맥길 박사의 연구에 따르면은 지금 이 남성분이 무거운 물건을 두고 걷고 있는 장면입니다. 요것이 바로 QL 운동입니다. 자, 물론 여러분들이 실제 아프신 분들을 운동시킬 때는 이러한 무거운 중량은 들 필요가 없습니다. 여기서 이제 말하고자 하는 원리를 이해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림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지금 이 그림은 사람의 모습이고 정면에서 바라본 모습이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사람이에요. 아시겠죠? 자, 지면에서 한 발을 뗐죠. 한 발을 떼고 지금 한 다리로 서 있는 모습이라고 상상을 해보세요. 그렇게 되면은 이런 직립자세, 서 있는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서 근육들이 쓰이게 됩니다. 어떤 근육들이 불이 켜지게 되느냐? 바로 지지하고 있는 쪽 다리에 둔부 근육이 많이 쓰일 것이고, 자, 골반에서의 고관절에서의 안정성이 확보가 되고, 그 다음에 체간에서도 흔들림이 발생되겠죠. 이런 흔들림을 잡아주기 위해서 바로 이쪽에 있는 근육이 쓰이게 됩니다. 여기에서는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바로 오늘의 주제! QL 근육이 쓰이게 된다. 즉, QL을 쓰는 방법은 척추를 직접적으로 측면 굴곡할 필요 없이 지면에서 한 다리 드는 것만으로도 이 근육을 활성시킬 수 있다. 척추를 직접적으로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허리 아프신 분들한테는 안전하게 운동을 시킬 수 있는 방법이 되겠죠. 이해되십니까? 자, 여러분들이 지금 이 페이지를 정확히 이해할 수 있다면은 전문가에 좀 가까워진 상태가 아닌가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운동을 시킬 때 이 통증이 없는 범위 내에서 시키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통증이 있는 상태에서 운동시키면 당연히 안 되겠죠. 그러면 통증 수치가 떨어지지 않고 통증에 대한 민감도는 계속 예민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통증에 대한 민감도를 점차 낮추기 위해서는 통증이 없는 범위 내에서 운동을 시켜야 한다. 여러분들이 또 재밌는 점은 그 상태에서 운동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가동 범위까지 증가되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가동 범위가 안 나와서 가동 범위를 증가시키고자 오히려 움직이게 되면은 불편감만 나오고 몸은 더 약간 굳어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정렬된 상태에서 안정화 운동을 하게 되면은 통증도 좀 떨어지게 되고, 그리고 움직임도 더 잘 나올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럼 그 이후에 좀 더 움직임 위주로 동작을 또 진행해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아프신 분들한테는 어떤 운동을 먼저 시킬지, 어떤 운동을 좀 나중에 시킬지, 이런 동작의 우선순위를 정해서 들어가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개인에 맞는 부하 운동을 하셔야 됩니다. 개인마다 견딜 수 있는 부하가 좀 다 다르거든요. 여러분들이 그거를 파악해서 알맞은 부하로 운동을 시키는 게 안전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한번 쭉 읽어보시기를 좀 추천드리고, 지금부터 저와 함께 운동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죠. 가시죠. 오늘 알려드릴 동작은 ladder 바렐 기구를 이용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지금 여기 ladder에 밴드를 걸어 놓은 상태이고요. 아까 전에 맥길 박사 연구에 따르면은 싱글 레그 한 다리 상태에서 QL이 쓰인다고 배웠죠. 그 점을 이용해서 동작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밴드는 이제 본인 근력에 맞게끔 탄성과 길이를 알맞게 조절을 해주시면 되고요. 저는 한 요 정도 텐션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면을 본 상태에서 가볍게 한 다리 듭니다. 드는 순간부터 이 측면에 힘이 들어갑니다. 왜냐하면 밴드의 저항이 제 입장에서는 이 좌우의 불안정성을 만들기 때문에 이 불안정성을 유지하고자 측면에 힘이 자동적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물론 지지하고 있는 둔부 하지 쪽에도 힘이 많이 들어오겠죠. 자, 한번 들어오는 걸 느껴보시면 되고요. 자, 들어오는 부위는 이쪽이 들어오게 되는 거예요. 둔부는 지지하는 왼쪽, 그 다음에 QL은 이 오른쪽에 들어옵니다. 만약에 힘을 뺐다면은 밴드의 탄성에 이끌려 저의 몸통은 이쪽으로 이렇게 딸려가겠죠. 왼쪽으로 측굴이 되잖아요. 그래서 측굴이 되지 않게 중립을 유지하기 위해서 오른쪽 QL의 근육이 활성되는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한 다리 들고 그 다음에 오버헤드 프레스, 가볍게 팔을 올렸다 내렸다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뒤로 다리를 빼서 힙 힌지, 그리고 돌아오고. 힙 힌지를 할 때는 체중이 5대5가 아니죠. 지지하고 있는 쪽에 한 8 정도 많은 체중이 실려 있어야지 운동이 제대로 진행이 됩니다. 다시 돌아오고, 다시 한번 중립 유지, 힙 힌지, 둔부 자극 느끼고, 이 상태에서도 다시 발을 올렸다 내렸다, 그리고 다시 돌아오고. 그래서 서 있는 상태에서 이 하지와 그 다음에 측면 코어, 그 다음에 상지 움직임까지 같이 협응을 이루면서 하는 동작을 배워봤습니다. Ladder bar를 이용한 김에 이번에는 이 사이드 포지션에서도 한번 해볼까요? 배럴 쪽에 reformer 박스를 좀 세워놨어요. 자, 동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dder에다 발을 올리고, 그 다음에 팔꿈치를 접어서 박스에 올려놓고 중립. 만약에 좀 균형이 좀 불안정하면 한 손은 여기 배럴을 좀 잡아주시면 안정감이 있겠죠. 자, 이 상태에서 다리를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지금 완전히 기댄 상태는 아닙니다. 그래서 살짝 기대게 되면은 저의 이제 왼쪽 측면에 힘이 들어오게 되고, 그 다음에 다리를 올리고 내릴 때는 오른쪽 QL 쪽에 힘이 들어옵니다. 이런 식으로 올리고 내리고, 고관절 외전근도 운동하면서 더불어 QL까지 훈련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 동작은 양 사이드를 동시에 강화하는 동작이 됩니다. 자, 여기에서 기대면 안 돼요. 기대지 않게 어깨를 끌어내리고 지지하고 있는 쪽 어깨의 안정성을 유지한 상태에서 중립도 유지하고 그 상태 그대로 다이렉트로 다리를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골반이 흔들리면 안 되겠죠. 그걸 유지하면서 움직이지 않는 범위 내에서 다리를 up and down 동작을 하시면 되고요. 여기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수업을 진행하실 때는 다양한 베리에이션을 가져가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잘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뻗어주고 모아주고 뻗어주고 모아주고 뻗어주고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laughs> 뭐 공을 이용한다면은 회원분들은 보다 재미있게 운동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을 참고해서 여러분들 현장에 잘 활용해 보시면 되고요. 지금까지 이해 쏙쏙 해부학 수업의 조이사였습니다.